지하 1층 그리고 2층으로 된 캐나다 집에서는 청소할 때 편하라고 무선 청소기를 많이 쓰는데요. 대부분 카펫으로 된 캐나다 집에서는 카펫 청소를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요? 과연 배터리로 움직이는 무선 청소기로 카펫 청소가 완벽하게 잘 될까요? 침대를 제외하면 얼마 되지 않은 안방을 한번 vacuum했는데 이 정도의 먼지가 나왔습니다. 지난번 청소는 4일 전에 했고요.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에어비앤비 집의 경우에는 선이 좀 불편하더라도 힘이 훨씬 좋은 다이슨 유선 청소기로 청소를 합니다. 역시 침대를 제외하면 얼마 되지 않은 사이즈의 방이지만 청소기를 수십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오랜 시간 청소를 해요. 이 방 역시 전체가 카펫으로 되어 있어서 한두 번 왔다 갔다 해서는 충분히 깨끗하게 되지 않기 때문이죠. 이 작은 안방을 4분 동안 vacuum했더니 이만큼의 먼지가 나왔어요. 자세히 보시면 흙도 많이 나오는데 이 흙은 아주 오래된 먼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카펫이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정말 먼지가 많이 나왔어요. 방 한 번 vacuum으로 이 정도의 먼지가 모인다는 것은 카펫 생활에 익숙해진 사람들에겐 너무나 흔한 풍경이기도 하고요. 그렇게 열심히 vacuum을 했으니 카펫이 이제 깨끗하겠지? 라고 생각하고 카펫을 가까이 들여다보는데 vacuum할 때 안 보이던 머리카락과 과자 부스러기가 코너 쪽에 모여있네요. 생각보다 머리카락이 많아서 깨끗해진 청소기로 다시 2차 vacuum을 했습니다. 역시나 수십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두 번째 청소를 했어요. 2차 vacuum을 하니까 모인 먼지가 이 정도 되네요. 처음 청소해서 정말 꼼꼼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먼지가 많이 나왔어요. 보시다시피 흙도 또 많이 나왔고요. 두 번 vacuum했으면 충분하다는 생각으로 이번에는 스팀 청소기로 카펫을 물청소합니다. 네, 맞아요. 카펫도 물청소를 할 수 있어요. 깨끗한 물과 약품을 위에다 넣으면 청소기 아래로 물이 나오는 방식이에요. 저는 카펫 물청소는 자주 하는 편은 아니고 분기마다 한 번씩은 해주고 있는데요. 두 번이나 vacuum을 했는데 무슨 먼지가 나오겠어 라고 생각이 들 즈음에 물 묻은 먼지가 돌돌 말려서 카펫 위로 모습을 드러냅니다. 저렇게 돌돌 말린 먼지가 엄청 쏟아져 나와요. 대부분 청소기 안으로 들어가는데 너무 큰 먼지들은 저렇게 카펫 위에 남더라고요. 나오는 먼지의 양이 생각보다 심각한 수준이에요. 두 번 vacuum한 지 채 10분이 안 지나서 누가 지나간 것도 아닌데 숨어있던 먼지가 물에 엉키면서 나오는 거예요. 물청소기도 먼지로 가득하지만 카펫 위에 남은 먼지도 상당히 많더라고요. 카메라에 보이는 큰 먼지만 해도 저 정도예요. 안방 전체를 물청소기로 돌렸고요. 안방을 청소하고 나니까 청소기 통에 검은 물이 이 정도 찼어요. 먼지랑 뒤섞인 더러운 물은 정말 밥맛 떨어지게 하네요. 청소기 앞쪽은 이미 먼지로 뒤섞여서 저걸 또 언제 청소하나라는 생각마저 들게 해요. 아, 하기 싫어. 일반 청소기로도 안 닦이고 물 청소기로도 안 닦이는 저런 얼룩은 연장선을 연결해서 박박 밀어줘야 돼요. 물청소기 본체에 연결한 연장선으로 어깨가 나갈 때까지 밀어주면 됩니다.
그럼 이렇게 깨끗하게 없어져요. 청소기가 잘 닿지 않는 코너 쪽 카펫은 먼지가 뭉쳐서 색이 어두워졌는데 역시나 어깨가 나갈 때까지 박박 밀어주면 어느 정도 먼지가 닦인답니다. 더 작은 방도 두 번의 vacuum을 하고 물청소를 했는데 역시나 큰 먼지들이 뒤엉켜 있어요. 혹시나 남아있을지 모를 물을 더 빨아주고 방 두 개 물청소를 끝낸 청소기 통이에요. 그리고는 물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저는 3일 후에 다시 가서 체크를 해봤어요. 카펫이 완전히 마른 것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vacuum을 합니다. 공식적으로는 두 번의 vacuum과 한 번의 물청소, 그리고 또 한 번의 vacuum 청소네요. 총 4번. 이게 마지막이에요. 사실 먼지가 얼마나 나올까 싶었어요. 네 번째 청소이고 아무도 다녀가지 않은 깨끗한 방이니까요. 두둥. 이게 네 번째 vacuum에서 나온 먼지입니다. 방 두 개에서 나온 먼지가 이만큼이에요. 제일 처음에 했던 vacuum 청소랑 비슷한 양의 먼지가 나온 것 같아요. 역시나 바닥에는 흙먼지가 잔뜩 깔려 있고요. 카펫보다 마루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이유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. 카펫에서 생활하고 계시다면 보이지 않는 먼지를 밟고 그 발 그대로 잠자러 침대로 올라가고 있을지도 몰라요. 해도 해도 계속 나오는 게 카펫 먼지니까 자주 청소해야 건강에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안녕.